안녕하세요. 아, 인사는 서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드디어 제가 평소에도 되게 애정이 있었던 엑스톤즈와 함께 룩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패션위크가 끝나고 나서 독감에 걸려가지고 되게 많이 아팠었는데 건강이 최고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아무튼 저는 룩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laughs> 조금 떨리는데요. 지금 입어본 거는 카키 나일론 카고 팬츠에 네이비 배색 니트 후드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여기 해바라기 자수가 엠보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 포인트고, 이렇게 같은 뭔가 베이지 계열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뭔가 tone on tone <laughs> 느낌을 맞춰봤습니다. Tone and tone인가? <laughs> 또 이러네. <laughs> 요런 포인트가 있고요, 스트링에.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귀엽지? 그리고 무릎 부분은 parachute로 돼 있어요. 이러면은 뭔가 너무 팬츠가 이렇게 우와 이렇게 되지 않고 parachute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서 내 다리는 얇지만 이 바지가 좀 오버하게 나온 거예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고향 친구들을 만나고 왔더니 사투리가 좀 심해진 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사투리를 쓰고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는 고쳐지진 않는데 뭔가 인지는 돼요. 아, 내가 사투리를 쓰고 있구나, 이렇게. 그리고 모자를 쓰면 이런 아방아방한 느낌입니다. 엑스톤즈 옷들이 다 약간 귀여운 팝한 느낌이어서 머리를 한번 따봐줬는데 어떤가요? 이 니트는 되게 굵게 짜여져 있어요. 탄탄하게 짜여져 있고 단추는 거북이 단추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입은 이유가 이런 구슬 포인트들? 우드우드한 느낌? 진짜 꾸안꾸. 제가 지금 대학생이라면 학교에 진짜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절대 마시고 싶어서 마신 거 아니라 약간 소품 그런 거예요. <laughs> 이거는 후드 모자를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제가 좋아하는 핏이 후드 셔츠입니다. 이 브라운 팬츠와 네이비를 꼭 같이 써먹고 싶어서 이 컬러로 한번 골라주었는데요. 근데 제가 요즘 추구미가 약간 좀 꾸미지 않는 되게 자연스러운 모습? 약간 born to be natural? <laughs> 그런 거에 꽂혀서 원래 이런 것도 옛날에 이렇게 막 묶거나 조이거나 했을 텐데 그냥 이런 신경 쓰지 않은 무심한 그런 <laughs> 느낌으로. 니가 그렇게 쳐다. 니가 아니 그 솔로지옥의 홍진경님처럼 약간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휘뚜루마뚜루 느낌으로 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로고 포인트도. 아, 위치가 좀 숭한가? <laughs> 약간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 바지는 제가 좋아하는 호피 조합인데요. 포켓에 레오파드 디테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벨트 고리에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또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희 또 피디님과 제가 이런 디테일들에 또 환장을 하는 사람으로서 모든 태그마다 이러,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엽죠? <laughs> 제가 이번에 아프면서 집에만 한 삼 일을 있었던 것 같은데 솔로지옥 이번에 보는데 홍진경님이 너무 웃긴 거야. 왜냐면 아까 너가 했던 표정처럼 있잖아? 시청자들이 아 뭐야 하는 그 부분인데 홍진경님이 나랑 똑같은 이 표정을 짓고 있는데 막 너무 웃겼다. 안녕하세요. 벌써 세 번째 룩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핑크 갸루앙 같은 포인트 어떤가요? 뒤에도 이렇게 짜라락 다 있어요. 근데 이런 스트라이프 니트 후드인데요. 완전 귀엽죠? 지퍼는 two-way여서 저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딱 요만큼씩 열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스트링이 진짜 귀여운 게 어? 아, 요렇게 두 갈래로 돼 있어요. 근데 뭔가 저라면 약간 요렇게 꼬아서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저는 근데 또 아까 말한 약간 내추럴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둘 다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를 쓰면은, 모자를 쓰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자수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바지는 이런 발바닥 모양의 포인트뿐만 아니라 뒤에도 그렇고 포켓 부분에 이런 스터드 포인트가 있어요. 얘도 되게 벌룬 핏 소재인데 아빵아빵하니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포인트들이 엄청 많은 바지가 되게 오랜만인데 사진 찍을 때 진짜 좋고 특히 여름에 꾸미기 싫을 때 그냥 기본 민소매나 반팔티에 이런 화려한 거 한번 입으면은 되게 안 꾸몄네 뭐야 하는 느낌이 안 드는 그런 느낌의 느낌이 네 번 말했나? <laughs> 그런 느낌의 팬츠입니다. 다음 룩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프릴 티셔츠에 회색 가디건을 매치하기 해봤습니다. 이번에 앞머리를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아서 어떡하지? 이랬는데 이런 뭔가 영한 느낌의 옷들에 오히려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다행이에요. 가디건을 먼저 소개하자면은 이렇게 쓰리 버튼이고요. 여기에 귀여운 포인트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티셔츠는 이렇게 이중 레이스로 되어 있고요. 와플 소재라서 되게 탄탄하고 약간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바지는 아까 그 야옹이 팬츠처럼 포인트가 되게 되게 많은데요. 이렇게 스트링이 약간 에이에스엠알 같지 않나요? <laughs> 포켓에도 디테일이 있는데 포켓에 엄청 많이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뒤 포켓에 골뱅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약간 어, 약간 <laughs> 이런 워싱이 되게 예쁘게 또 무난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냥 어디에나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약간 이렇게 제주도 여행 갈 때 있잖아요. 바다나 바다 앞에 뭔가 애월의 빈티지 샵 같은 데 이렇게 거닐면서 쪼리에다가 뭔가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이번엔 제가 갖고 있는 그냥 베이직한 이런 네이비 티셔츠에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 좀 핫한 느낌으로 돌아왔지 않나요? 그냥 이런 핏한 거 입으면 또 베이직한 느낌이고 아까처럼 프릴 티셔츠 입으면 또 귀여운 느낌이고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이번 엑스톤즈 룩북의 제 one pick setup인데요. 제가 셋업에 되게 눈길이 가게 된 계기가 겨울에는 뭔가 코디하기 너무 싫단 말이에요. 저는 어디 일하러 갈 때나 촬영하러 갈 때 그냥 이런 셋업에 패딩 하나 입으면은 good이에요, good. 그냥 안 꾸몄는데도 뭔가 막 엄청 편한 느낌은 안 주고, 이 셋업 같은 경우에는 땡땡이 디테일들이 엄청나단 말이에요. 이렇게 엉덩이와 <laughs> 팔꿈치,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루나키후 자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저는 이렇게 살이 살짝 드러나는 그런 약간의 유교걸을 조금 벗어나는 그런 포인트를 좋아해서 내려 입어주었는데 올려 입어도 귀엽고, 여기에도 또 귀여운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는데 키링을 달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스트링은 밑에 다시 풀어주었고 집업을 한번 이렇게 잠궈봤는데 진짜 볼수록 되게 귀여운, 제가 왜 one pick이라 했는지 약간 아시겠죠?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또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어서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뭔가 팔꿈치 약간 이렇게 꽃받침했는데 뭔가 약간 응? <laughs> 했는데 여기가 땡땡이. 그러면 뭔가 좀 더 귀여워 보이는 <laughs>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고요. 여기 주머니에도 뭔가 섬세하게 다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예쁜 척을 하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룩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뭔가 요즘 이제 날이 서서히 풀린다고 하는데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남은 겨울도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건강해야지 재밌게 놀 수도 있고 열심히 일할 수도 있으니까 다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